오픽이란 시험을 정확히 알아야 단기간에 등급 달성이 가능합니다. 오픽에 대한 여러분의 모든 궁금증을 해결하는 시간인데요. 오픽 난이도와 등급에 대해 가장 궁금해하는 내용들을 첫 번째 영상에서 해결해드렸고, 두 번째 영상에서는 오픽 survey와 돌발 주제에 대해서 가장 궁금해하는 내용들을 구체적으로 다루어 봤습니다. 이번이 세 번째 시간인데요. 여러분의 단기간 오픽 등급 달성에 꼭 필요한 알찬 정보들만 모아봤습니다. 안녕하세요. 오픽보물창고 창고지기 윤석환입니다. 오늘은 오픽 기출문제에 대해서 제가 그동안 받았던 여러가지 질문들 가운데 여러분의 등급 달성에 큰 도움이 될 수 있는 여섯 개의 엑기스 질문들만 따로 모아봤습니다. 먼저 질문들부터 확인해 볼 텐데요. 여러분이 궁금해하는 내용들이 포함되어 있는지 확인해 보세요. 첫째, 오픽 질문이 너무 안 들려요. 방법이 없을까요? 두 번째, 오픽 시험에 나오는 문제 유형은 모두 몇 가지인가요? 세 번째, 모든 문제 유형들이 시험에 출제되나요? 네 번째, 오픽 등급별로 좀 더 준비해야 하는 문제 유형은 무엇인가요? 다섯 번째, 주제별 문제 세트 수라는 것이 정확히 무엇인가요? 마지막 여섯 번째, 난이도 삼 단계나 사 단계에서는 비교나 대조 문제가 출제되지 않나요? 이 질문들에 대한 자세한 답변을 듣고 나면 여러분의 오픽 시험 준비가 훨씬 더 수월해지실 거예요. 그럼 시작해볼까요? 첫째, 오픽 질문이 너무 안 들려요. 방법이 없을까요? 당연히 있습니다. 영어를 듣고 말하는 환경에 노출된 경험이 적은 분들은 오픽 문제를 정확히 이해하지 못해서 답변을 제대로 못하는 경우가 많은데요. 그렇기 때문에 답변 훈련을 하기 전에 오픽 질문을 듣고 정확히 이해하는 훈련이 우선 필요하겠죠. 하지만 방법을 몰라서 어려움이 있으신가요? 그래서 먼저 오픽 질문을 듣고 정확히 이해하는 데 필요한 세 가지 방법부터 알려드리겠습니다. 첫째, 백 퍼센트 적중하는 출제 공식과 문제 유형별 특징을 알고 있으면 질문 청취력이 좋아질 수밖에 없습니다. 왜냐하면 특정 문제 번호에 특정 문제 유형이 반드시 출제된다는 것을 알고 있으니까 문제를 전부 다 듣지 않아도 질문 내용을 충분히 짐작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예를 한번 들어볼까요? 오픽 난이도 삼 단계부터 육 단계까지 어떤 단계를 선택해도 팔 번부터 십 번까지는 동일한 출제 공식이 적용됩니다. 딱 하고 떠오르시나요? 그렇다면 출제 공식을 알고 있다는 것인데요. 그렇습니다. 팔 번부터 십 번은 문제 유형 번호로 일 번, 삼 번, 사 번 유형이 순서대로 반드시 출제됩니다. 그렇다면 이제는 일, 삼, 사 유형에 대한 특징만 알면 되겠네요. 일 번 유형은 현재 시제로 장소나 종류를 묘사하는 것이고, 삼 번 유형은 최근이나 최초 경험을 설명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사 번 유형은 네, 그렇죠. 인상적인 과거 경험을 설명하는 유형입니다.
자, 여기서 제가 질문 한 가지를 드려볼게요. 팔 번 유형을 들었더니 음악 감상에 대한 질문이 나왔다고 가정해 보겠습니다. 팔 번 문제는 반드시 일 번 유형이 출제된다는 것을 알고 있는데요. 일 번 유형은 오픽에 등장하는 총 열 개의 문제 유형들 가운데 가장 쉬워서 단어 몇 개만 들어도 질문 내용을 정확하게 파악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그렇다면 아직 구 번과 십 번을 듣지 않았지만 이 구 번과 십 번에 어떤 문제 유형이 나올지 예상이 되시나요? 만약 예상이 된다면 출제 공식과 문제 유형별 특징을 정확하게 꿰고 있는 것입니다. 만약 잘 모르시겠다면 지금부터 드리는 설명을 잘 들어보세요. 먼저 음악 감상 일, 삼, 사 콤보에 대한 기출문제부터 보여드리겠습니다. 일 번 유형은 좋아하는 음악 종류와 음악가를 묘사하는 것이고, 삼 번 유형에서는 음악 감상에 관심을 갖게 된 시기와 어떤 음악을 좋아했는지, 그리고 세월이 흐르면서 음악에 대한 관심이 어떻게 변했는지를 설명하라는 내용입니다. 이어서 사 번 유형은 특별히 인상적이었던 라이브 음악에 대한 경험을 육하 원칙에 맞게 설명하라는 내용입니다. 자, 다시 한번 질문을 드려볼게요. 여러분들이 지금 시험장에 있습니다. 팔 번 문제가 시작이 되었고 문제 내용을 들어보니까 좋아하는 음악과 음악가를 묘사하라는 내용이 출제가 되었습니다. 그렇다면 구 번 문제에는 어떤 내용이 나오죠? 네, 그렇습니다. 음악에 관심을 갖게 된 최초 경험. 그러면 십 번은요? 네, 음악 감상과 관련해서 인상적인 라이브 공연에 대해서 구체적으로 설명하라는 내용이 나올 수밖에 없는 것이죠. 이렇게 출제 공식과 문제 유형별 특징을 정확히 알고 있으면 문제 자체를 모두 이해하지 못해도 문제 내용을 충분히 예측하고 짐작할 수 있게 됩니다. 오픽 질문에 대한 청취력을 향상시키는 두 번째 방법은 여러분이 선택할 주제들에 대한 기출문제 내용을 확인해 보면서 내용을 요약하고 기억해 두는 것입니다. 자, 그런데 오픽 문제 기출자료 찾기가 쉽지가 않으시죠? 시중에 나와 있는 오픽 교재들을 분석해 보면 실제로는 출제되지 않는 문제들도 다량 포함되어 있을 뿐만 아니라 반드시 출제되는 문제들도 상당히 많이 누락되어 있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걱정하지 마세요. 제가 최근에 총 열 개 영상을 통해서 오픽 survey 인기 주제 스물여섯 개에 대한 모든 기출문제를 공개를 했습니다. 오픽 기출문제를 사백 개 넘게 공개한 곳은 이곳 오픽 보물창고밖에 없습니다. 이들 중에서 여러분이 선택할 주제들을 찾고 그 내용들을 요약하고 그 다음에 기억하면서 어떻게 답변을 할지를 생각해 보면 만약 그 문제들이 출제가 되었을 때 질문 청취력도 훨씬 좋아질 수 있을 뿐만 아니라 좀 더 자신감 있게 답변을 할 수 있게 된다는 그런 장점이 있습니다. 오픽 질문에 대한 청취력을 향상시키는 마지막 세 번째 방법은 청취 훈련입니다. 그런데 이것이 가능하려면 오픽 기출문제에 대한 음원이 있어야겠죠? 이것도 걱정하지 마세요. 제가 모두 준비를 해두었습니다. 바로 모의고사 영상을 활용하는 것입니다. 제가 총 다섯 개의 모의고사 영상을 통해서 스물다섯 세트의 실제 시험과 똑같은 백 퍼센트 기출문제로 된 모의고사 영상을 만들어 놓았습니다. 원래는 시험을 보기 전에 답변 훈련용으로 만들어 놓았지만 질문 청취력이 약한 분들에게는 최고의 청취 훈련용 자료이기도 합니다.
이 모의고사 영상을 활용하면서 문제가 만약에 잘 안 들린다면 영상 속에 있는 자막 기능을 이용해서 기출문제 내용을 확인해 볼 수도 있고, 모의고사에 포함된 모든 기출문제들에 대한 해석도 제 블로그에 전부 다 준비를 해서 아래 설명란에 링크를 걸어드렸으니까 확인하시면 도움이 되실 거예요. 오픽 질문에 대한 청취력을 단기간에 향상시키는 방법을 요약해보면, 첫째, 백 퍼센트 적중하는 출제 공식과 문제 유형별 특징을 파악한다. 둘째, 여러분이 선택할 주제들에 대한 기출문제 내용을 요약하면서 기억한다. 마지막 세 번째는 모의고사 영상을 이용해서 질문 청취 훈련을 한다. 이렇게 세 가지입니다. 두 번째, 오픽 시험에 나오는 문제 유형은 모두 몇 가지인가요? 모두 열 가지입니다. 문제 유형별 특징에 따라서 다시 분류를 해볼 텐데요. 눈여겨봐 두세요. 일 번과 이 번 유형은 현재 시제를 이용해서 장소, 종류, 활동이나 루틴 혹은 단계 등을 묘사하는 것이고, 삼 번, 사 번, 그리고 팔 번 유형은 과거 시제를 이용해서 경험을 설명하는 유형입니다. 오 번, 육 번, 그리고 칠 번 유형은 상황극이라고 부르는 롤 플레이 유형이고요. 구 번은 비교나 대조, 마지막으로 십 번 유형은 사회적 이슈나 관심사를 구체적인 예를 들어서 설명하는 유형입니다. 마지막 구 번과 십 번 유형은 오픽의 최고 등급인 에이엘을 결정짓는 유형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세 번째, 모든 문제 유형들이 시험에 출제되나요? 아닙니다. 오픽 난이도 삼 단계나 사 단계에서는 최고 등급인 에이엘을 결정짓는 구 번과 십 번 유형이 출제되지 않습니다. 반대로 오픽 난이도 오 단계나 육 단계에서는 롤 플레이 문제 유형 가운데 가장 쉬운 오 번 유형이 출제되지 않습니다. 네 번째, 오픽 등급별로 좀 더 준비해야 하는 문제 유형은 무엇인가요? 단기간 목표 등급 달성에 필요한 정말 좋은 질문입니다. 목표 등급별로 자세하게 설명해 드릴게요. 우선 아이엘, 아이엠 원, 아이엠 투가 목표라면 일 번부터 칠 번 유형에 집중하세요. 일곱 개 유형들 가운데 삼, 사, 육, 칠 유형에 좀 더 많은 시간을 투자해서 답변 훈련을 해야 합니다. 이어서 아이엠 쓰리와 아이에이치가 목표라면 십삼 번에 출제되는 팔 번 유형도 꼭 챙겨야 합니다. 그래서 삼, 사, 육, 칠, 팔 이렇게 다섯 가지 유형을 집중 공략해 주세요. 마지막으로 최고 등급인 에이엘이 목표라면 난이도 오 단계나 육 단계 중 하나를 선택했다고 가정하고 사, 칠, 팔, 구, 십 번 유형 중심으로 답변 준비를 하면서 특히 맨 마지막 네 문제인, 잘 들으세요. 십이 번, 십삼 번, 십사 번 그리고 십오 번 문제에 대한 훈련에 충분한 시간 투자를 해야 합니다. 이제 두 개의 질문이 남았는데요. 다섯 번째 질문은 주제별 문제 세트 수라는 것이 정확히 무엇인가요? 그동안 아무도 몰랐던 정보였죠. 심지어 문제 세트 수라는 것이 존재한다는 것조차 몰랐으니까요. 제가 최근에 오픽 수업의 인기 주제 스물여섯 개에 대한 기출문제들을 백 퍼센트 공개하면서 최초로 사용한 용어가 바로 문제 세트 수라는 것입니다. 오픽에는 백 개가 넘는 주제들이 있는데요. 주제별로 문제 세트 수가 존재한다는 바로 그런 이야기죠. 쉽게 말해서 오픽에는 총 열 개 문제 유형이 등장을 하니까 열 문제를 한 세트로 생각을 해서 모든 주제에 대해서 한 세트의 문제만 있는 것으로 알고 있는데요. 아닙니다.
한 세트의 문제만 있는 주제들도 있고 어떤 주제들은 한 세트가 아닌 두 세트 혹은 세 세트의 문제가 존재한다는 사실을 제가 최초로 밝혀냈습니다. 그래서 이왕이면 오픽 시험장에서 문제 세트 수가 한 개인 주제들 위주로 고르게 되면 시험을 조금이라도 쉽게 볼 수 있는 방법이 되는 것입니다. 물론 문제 세트 수가 하나 이상이라고 해도 질문 내용을 살펴봤더니 답변하기에 만만하다라고 생각이 들면 그런 주제를 선택하는 것도 나쁘지가 않습니다. 그러니까 우리말로 된 주제 이름만 보고 주제를 고르지 말고 제가 공개해 놓은 기출문제들의 내용들을 살펴보고 여러분들께서 생각하실 때 만만한 주제들을 고르는 것이 굉장히 현명한 오픽 공부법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마지막 여섯 번째, 난이도 삼 단계나 사 단계에서는 비교나 대조 문제가 출제되지 않나요? 이 질문에 대한 정답부터 말씀을 드리면 출제될 수도 있고 출제되지 않을 수도 있습니다. 좀 더 쉽게 설명을 해볼까요? 과거와 현재 혹은 이것과 저것을 비교해서 유사한 점과 다른 점들을 구체적으로 묘사하라는 대표 유형은 오픽 난이도 오 단계나 육 단계를 선택했을 때 십사 번에 등장하는 구 번 유형입니다. 하지만 다른 문제 유형에서도 비교를 하라는 내용이 출제될 수 있습니다. 바로 삼 번 유형인데요. 여러분은 삼 번 유형의 특징을 알고 계시죠? 네, 최근 경험이나 최초 경험을 과거 시제를 이용해서 설명하는 유형입니다. 난이도 삼 단계부터 육 단계 중 어디를 선택해도 반드시 세 문제가 출제되는 비중이 비교적 높은 문제 유형인데요. 삼 단계나 사 단계에서는 사 번, 칠 번, 그리고 구 번에 출제되고 오 단계나 육 단계에서는 사 번, 육 번, 그리고 구 번에 출제됩니다. 그런데 삼 번 유형에서 최초 경험을 설명하라는 문제 내용이 나올 때 과거와 현재를 비교해서 취향의 변화나 실력의 발전 등을 설명하라는 그런 문제 내용이 출제될 수 있습니다. 오픽 수업의 인기 주제인 음악 감상과 자전거에 대한 삼 번 유형 기출 문제를 비교해가면서 설명해 드릴게요. 먼저 음악 감상 삼 번 유형 만나보시죠.
Explain when you initially gained an interest in music. What types of music did you initially enjoy? Trace and discuss your musical interest from childhood until now.
음악에 대해 처음 관심을 가졌던 시기와 어떤 종류의 음악을 좋아했는지 설명하고 어렸을 때부터 지금까지의 음악에 대한 관심을 trace, 즉 발전된 혹은 변화된 내용을 설명하라는 그런 내용입니다. 어렸을 때는 빠른 템포의 케이팝을 좋아했는데 나이가 들면서 발라드나 재즈 같은 다른 장르의 음악을 좋아하게 되었다 같은 내용으로 답변을 구성해 볼 수 있습니다. 이번에는 자전거에 대한 삼 번 유형을 보겠습니다.
What caused you to become interested in bike riding? Explain who taught you and how you learned to ride a bike. Has your interest in and use of the bike grown throughout the years?
자전거 타는 것에 대해서 관심을 갖게 된 계기, 그리고 누구한테 어떻게 배웠는지를 설명하고 세월이 흐르면서 자전거 타는 것에 대한 관심과 자전거 활용이 어떻게 변했는지를 설명해 보라는 그런 내용입니다. 이제 좀 이해가 되시죠? 기출문제들을 분석을 해보니까 특히 취미나 운동과 관련된 주제들에서 이렇게 과거와 현재를 비교해서 설명하라는 문제 내용이 나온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잘 챙겨두세요.
오픽 기출문제에 대해서 가장 많이 궁금해하는 내용들을 정리해 보았는데요. 빠르게 요약해 보겠습니다. 첫 번째, 오픽 질문이 잘 안 들리면 세 가지 방법을 활용해서 질문 청취력을 향상시키세요. 두 번째, 오픽 시험에 출제되는 문제 유형이 모두 열 개인데 난이도에 따라서 출제되지 않는 문제 유형들이 있습니다. 세 번째, 목표로 하는 오픽 등급별로 좀 더 많은 시간을 투자해야 하는 문제 유형들이 존재합니다. 네 번째, 주제별로 문제 세트 수라는 것이 있는데 시험을 조금이라도 쉽게 보려면 세트 수가 적은 것 위주로 선택하는 것이 좋습니다. 마지막 다섯 번째, 최초 경험을 설명하라는 삼 번 유형에서 과거와 현재를 비교하라는 문제가 출제될 수 있습니다. 오픽 기출문제에 대해서 오늘 함께 다룬 내용 이외에 또 다른 궁금증이 있으시면 아래 댓글이나 제 카톡으로 연락을 주세요. 구체적인 정보를 자세하게 알려드리겠습니다. That's all for today. I hope you found this video helpful and useful. If you did, please make sure you click on the like button. It's the highest compliment. Also, I'd like you to check out my 오픽 blog where you can find tons of useful 오픽 information that you might not be able to find anywhere else. Thank you so much for tuning in. I'll see you next time. Bye.